안녕하세요, 화반입니다. 오늘은 AYANEO Air로 갓 오브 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갓 오브 워 실행을 했고요. 지금 현재 어떤 그래픽 설정을 했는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설정은 720p로 되어 있고 FSR 품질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은 낮음으로 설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현재 8와트로 설정이 된 상태입니다. 8와트에서 어떠냐 볼게요. 8와트에서 16프레임, 15프레임. 이 정도면은 게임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거는 좀 게임을 잘 못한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바로 TDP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와트입니다. 자, 9와트로 조절하니까 살짝 부드러워지긴 했어요, 더. 그런데 역시 20프레임이 좀 도달을 좀 잘 안 되는 상태다 보니까 그렇게 지금 게임을 하다 보니까 조금 프레임이 올라왔거든요. 살짝. 예. 그래도 그렇게 부드럽지 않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뭐 배터리가 없을 때 잠깐 이런 정도로 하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막눈인 제 눈으로 봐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0와트로 왔습니다. 10와트 조절하니까 20프레임이 넘었어요. 21프레임에서 아까 24, 5프레임까지. 자, 이 정도 되면은 좀 할만합니다. 이 정도 되면은 뭐 원활한 정도, 그러니까 프레임 수가 높진 않지만 그래도 게임을 할만한 정도 수준으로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와트 정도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10와트 정도 주면은 한 1시간 반 할 수 있거든요. 1시간 반 정도면은 간단하게 나가서 외출할 때 잠깐 게임하고 하는 정도는 충분하죠. 1시간 반 정도 25프레임 정도 나옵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1와트로 했습니다. 자, 프레임이 20프레임 중후반대로 올라왔어요. 자, 이 정도 되면은 조금 더 원활해졌어요. 사실 제가 아야네오로 이거를 엔딩을 봤는데 그때도 뭐 30프레임이 안 된 상태 정도에서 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문제 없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예.
자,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2W, 12W 하면은, 예, 조금 더 한 1프레임 정도 올라갔어요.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 그래서 방금 30프레임 찍어주는 거 보니까 그래도 조금 유의미하게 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네. 체감상으로 10W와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부드러워짐을 느낍니다. 12W 정도면 1시간 한 20분 정도 예상이 되거든요. 1시간 20분이 좀 안 되려나요? 1시간 20분에서 1시간 10분 정도?
TDP 13W 적용. 마우스 모드 해제.
지금 13W로 올렸습니다. 예, 조금 더 프레임이 올라갔어요. 30프레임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확실히 액정이 작은데 OLED라서 눈이 편한 편이에요. 예, 눈이 편한 편이에요. 해상도도 FHD가 아니고 지금 720p인데도 화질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돼요. 네, 보시면 20프레임 후반대에서 왔다 갔다 하죠. 네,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4.
14W 적용. 마우스 모드 해제.
자, 14입니다. 프레임은 그렇게 차이가 없어 보여요. 계속 그 정도, 한 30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 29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저 이제 팬 소리가 좀 커졌어요. 온도는 70도 정도 되는데 팬 소리가 좀 커진 게 느껴지고요.
마우스 모드 사용.
15W가 있습니다. 15W면은 AYANEO 측에서 이제 제작사에서 설정한 가장 높은 TDP거든요.
마우스 모드 해제.
근데 이제 프레임이 확실히 30프레임을 넘긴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해주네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좀 많이 바뀌긴 하겠지만 동일한 장소에 왔다 갔다 했을 때, 예, 조금 올라갑니다. 조금 더. 예. 근데 15W면은 뭐 1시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기기를 사용하는 시간이 1시간 조금 더, 1시간 10분 안팎? 예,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휴대성을 갖는 대신에 플레이 타임을 좀 희생을 한 거죠. 예, 30프레임 후반대, 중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아야 스페이스에서는 불가능하지만 이 다른 이제 TDP 프로그램으로는 TDP 더 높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17W 설정을 했고요. 자, 온도나 이런 거는 양호해요. 지금 팬 속도가 조금 커요. 지금 뭐 아주 거슬릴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좀 팬 속도가 좀 큰 편이고, 그리고 프레임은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15W라 그렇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예, 좀 더 높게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전원을 연결한 상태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20W 설정을 했어요. 20W 설정을 했습니다. 자, 프레임이 어떤지 볼게요. 큰 변화 없습니다. 예. 그렇다라는 거는 max로 15W 하시면 될 것 같아요. max로 15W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뭐 온도나 이런 건 높진 않은데, 팬소리도 그렇게 크진 않는데, 좀 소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볼게요. 정리를 좀 해보면, 우선 이제 그래픽은 가장 낮은 상태고, 해상도 720p로 한 상태에서, 한 10W 정도면은 9W 정도부터 어느 정도 할만한 것 같아요. 그죠? 9W 정도부터, 한 20프레임 좀 넘게 24프레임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예, 쓸만하고, 그래도 프레임이 좀 신경 쓰이신다 하는 분들은 한 12에서 13W 정도 쓰시면은 20프레임 후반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할만하다고 해요. 그랬을 때 플레이 타임 1시간 조금 더, 아까 10W였을 때는 1시간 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한 15W 정도로 주면은 이제 30프레임 중반대까지 가는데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배터리가 작기 때문에. 예. 어쨌든 뭐 기기가 작아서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이제 희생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지만 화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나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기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갓 오브 워 테스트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